오늘은 르크루제 TNS팬을 이용한 부추 오징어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는요, 부침가루 한 컵, 물 백팔십 밀리리터, 고추장 약간, 오징어 반마리, 부추 육십 그램, 포도씨유 적당량. 초간장 재료는요, 간장 일과 이분의 일 큰술, 물 일과 이분의 일 큰술, 식초 삼과 이분의 일 큰술 필요합니다. 오징어를 일단 반을 갈라주시고요. 또 반을 갈라주세요. 그래서 포개 놓고 가늘게 채쳐주세요. 껍질은 굳이 안 벗기셔도 돼요. 네, 가늘게 채 썰어 주시고요. 믹싱볼에 부침가루, 부침가루 좀 넣어주시고요. 물을 좀 넣어주시고요. 물은 봐서 적당량 기호에 따라 넣어주시면 되고요. 반죽의 농도를 좀 봐가면서 여기에 오징어, 부추. 물론 부추 대신 호박도 괜찮겠죠? 호박, 고추, 예, 다 골고루 괜찮습니다. 부침가루에는 그 간이 어느 정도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소금 간을 따로 하실 필요가 없어요. 네. 고추장을 조금 가감하셔도 좋습니다. 네. 그래서 이렇게 골고루 섞어주시면 되고요. 자, 이 르크루제 TNS 팬은요, 특히 인덕션에 작동이 가능해서 제가 즐겨 사용을 하는데요. 어, 티엔에스 팬은 하이라이트, 가스레인지 모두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. 전을 부치실 때는요, 팬을 이렇게 돌려가면서 기름은 중간중간 이렇게 첨가해 가면서 부치시면 됩니다. 노릇한 게 맛있으시죠? 그럴 때 한쪽을 이렇게 살짝 이렇게 들춰보시면 되고요. 또 한 가지 방법은 이렇게 말갛게 색이 투명하게 올라와요. 예. 그래서 보여주시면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. 간장, 식초, 물. <laughs> 기호에 따라 매실청을 약간 넣으셔도 좋습니다. 네. 오징어 부추전이 완성되었습니다. 특히 비 오는 날이면 생각나는 부추 오징어전. 오늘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?